아!
이런 데서는 보이드 DPS가 시오티츠인 것 같음.
보이드 상타치지. Oh my
운석 같은 데서.
God. 댐 10% 증가. 암속강까지.
에픽 지은 잘 먹네.
아니, 비명목 어제 땄는데. 맛있다. 맛있다. 맛있어.
종결 단일이잖아 이거.
맞습니다. 어지간하면 여기서 멈춘다고 봐야죠. 먹거리는. 아, 수속강까지 기가 막혀. 아, 맛있다. 맛있어. 비명 목걸이 상위 호환이지, 사실상. 엠블렘 칸도 두 칸이고. 허허. 맛있다. 최하급이네. 근데 오히려 좋아. 왜 why? 칼빡 돌리면 맛있을 것 같아. 최하급이라. 허허. 허허. 이 정도면 됐다. 이거거든.